안녕하세요. 이 길을 따라서 올라왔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집으로 들어가는데 이 마을 입구에 이런 게 있네요. 역사와 전통이 아름다운 마을 동암리라고 합니다. 여기는 서산시 해미면에 왔습니다. 이 길로 들어왔고요. 여기 보면 이 주변이 전원주택지가 군데군데 좀 있는 곳이네요. 오다 보니까 여기 해미 톨게이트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집입니다. 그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집들이 단지가 아담하니 이쁜 곳이네요. 이렇게 한번 둘러보니까 도로는 이렇게 아스팔트가 잘 깔려 있고요. 주변은 이렇게 농지도 있고 전원주택단지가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인데 정말 이쁘게 생긴 단지들이네요. 저기 오른쪽에 바라보이는 저 집입니다. 개가 있어서 가까이 가서 찍지는 못하겠네요. 이 집입니다. 네, 여기가요. 충남 서산시 해미면 동암리 185-9 외 1필지가 있습니다. 네, 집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개가 몇 마리씩 있어갖고 엄청 짖네요. 네, 여기가 토지 면적이 157.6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37.78평입니다. 네, 펜스가 이렇게 마당으로 크게 잘 쳐져 있고요. 네, 뒤쪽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도 길이고 뒤쪽에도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동암리 185-9가요. 지목이 되고 150.04평이고요. 그 다음에 동암리 185-132 도로인데 7.56평이 있습니다. 저 집 앞쪽으로 지금 찍고 있는 이거는 뒤쪽 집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이렇게 집을 지으려고 땅을 다 돋아난 상태고 공사 중인 곳도 있고 그러네요. 1층이요. 단층 주택인데 포치, 데크, 그리고 방 3개, 거실, 욕실 2개, 드레스룸, 다용도실, 주방, 현관 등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이 2020년 1월입니다. 실제 몇 년 안 된 거죠. 새 집인 거죠. 예, 그리고 창고가 3.31평, 창고가 1.81평이 있습니다. 이게 다 전부 매각 포함입니다. 이렇게 빙 둘러서 집이 이렇게 펜스만 치져 있고 주차장이 없어서 이렇게 길에다 이렇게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단지들이 다 주차장이 안 보이고요. 길에다가 다 된 것 같아요. 지상 정원에 소나무와 과일나무 몇 그루가 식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남동측으로 도로가 지나가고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교통사정 접근성도 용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이 상당수의 전원주택이 있는 곳이라 농가주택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저 윗동네도 전원주택이 있고요. 살기에는 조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미 톨게이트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네, 여기 주변 환경이요. 충청남도 서산시 해미면 동암리 연화사 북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오다 보면 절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위는 전, 답 등 농경지, 전원주택, 농가주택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교통상황은 보통이고요. 형태 및 이용 상태가 완경사인 사다리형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본건 서측으로 노폭 약 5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요. 본건 노폭 약 5m 내외로 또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비행안전 6구역, 소음대책구역 3종이라서 소음이 조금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아마 훈련 때의 소리가 많이 들리지 않을까. 1년 내동 들리는 게 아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아직 도시가스는 안 들어오고요. LPG 통으로 이렇게 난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내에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펜스가 잘 쳐져 있고요. 뒤쪽 부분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 대문을 들어서서 이렇게 디딤석을 밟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문은 디딤석을 이렇게 밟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마당에 이렇게 있고요. 현관은 이쪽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방향이요, 남서향입니다. 네, 건물의 구조가요, 경량 철골 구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 1층권이고요. 외벽이 이렇게 벽돌 마감입니다. 예, 기본적인 급배수 설비, 위생 설비, 난방 설비는 되어 있고요. 예, 여기가 임대차 관계가 소유자의 부모님이 사신다고 하는데, 부모, 자식, 형제 간에도 적법한 임대차 계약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오셔서 이 집에 관심이 있으시면 현장을 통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이 단층인데 올라가는 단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높이가 있죠. 예, 그래서 해는 잘 들겠습니다. 이게 석축이 약간 올라간 상태에서 집이 지어진 것 같잖아요. 예, 그리고 창고들도 있고, 예, 건물이 이렇게 용이하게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제 경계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집과의 경계선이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집이 진짜 이쁘게 지어진 집인데, 예, 경매로 나왔네요. 예, 저기 이제 가스통 보이죠? 안쪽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도로가, 예, 이렇게, 예, 아스팔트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아, 소나무랑 다 이쁘네요.
마당도 넓고, 예, 도로 부분이 약간 나가 있습니다. 이 집 땅으로. 근데 이 동네 전체가 도로를 다 내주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뭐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동네 한 바퀴를 찍어 보겠습니다. 예, 동네가 이렇게 아담하니 이쁩니다. 다 이렇게. 예. 근데 주차장이 없다 보니까 다 뭐 하기야 뭐 전원주택에 이렇게 마을 사람들만 살고 있기 때문에 주차를 크게 할 일은 없겠죠. 예, 다 이렇게 길이 다 되고 있네요. 이렇게 가보세요. 다 LPG 통이죠. 여기 단지는 최근에 새로 지은 단지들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을 지은 지가 지금 몇 년 안 됐지 않습니까? 사용승인이. 새 집이죠. 그러니까. 아, 여기는 또 주차장이 있네요. 네, 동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아직도 집을 이렇게 많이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모양의 집들을. 네, 이 길 맞은편에도 산 밑에 저렇게 전원주택들을 많이 있습니다. 해미면 구석구석이 전원주택들이 꽤 있네요. 동네 동네마다. 여기 전원주택들이 집이 지금 현재는 나와 있는 게 없고요. 한 뭐 1억 8천에서 2억 5천 선까지 이제 평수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지금 저기 저 짓고 있는 저거는 좀 가격이 알아보니까 비싸네요. 예. 이렇게 생긴 동네입니다. 동네는 가구수는 그닥 많지는 않은데 동네 동네마다의 전원주택이 다 있네요.
네, 이 마을인데요. 이 동네가 토지거래는 이렇게 보세요. 다 많이 있는데 동네 주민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토지를 사서 다 집을 지으신 분들이 와서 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주택거래는 아직 없습니다. 네, 해미 IC로 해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다 보면 해미면 행정복지센터 있고요. 해미중학교, 서산고등학교 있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근데 이 주변이 전부 다 나지막한 산이 있는데 위에 오학산 산 밑으로 해서 삥 둘러서 전원주택들이 이쁘장한 전원주택들이 꽤 있었습니다. 네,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오른쪽으로는 평택, 아래로는 천안, 아산이고요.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오다 보면 당진, 서산입니다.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해미 톨게이트로 해서 들어가면 여기입니다. 왼쪽으로는 태안군이 있습니다.